응, 보여. 원테이크로 가자.
난 늘 원테이크지. 지금 진짜 일어나자마자라 잘 될지 모르겠다.
연습한다고 하고 그냥 뭐 몇 번 가보지 뭐.
이거 갑자기 왜 찍는 거지? 왜 찍는 거죠, 감독님? 저의 프로듀서 감독님이신데요.
<laughs> 갑자기 진행을 한다고?
도대체 이거 저 왜 여기 앉아있는지 모르겠고.
아니 뭐 어차피 하는 김에 그냥 라이브로 찍자는 거지. 어차피 조만간 올릴 계획이셨잖아요?
라이브를요?
아니요, 그냥 그냥 음원을 올리려고 했던 거 아니야?
그냥 아, 뭐, 그냥 그러니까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앉아서 찍고 있는데.
이 또 라이브가 주는 감동이 있으니까요. 한번 가보시죠.
아, 네. 오랜 사랑이 다 지나가고 좋아하는 마음만으로는 시작할 순 없을 것만 같아. 나는 계속 겁이 났나 봐. 난 매일 그날 이후로 네 생각에 취해 있는데 아마 나는 나의 이런 마음을 알까. 핑계로만 생각했는데 사랑의 두려움이 커지네. 커져가고 있는 내 맘도 모른 척 도망치고만 있네. 난 매일 그날 이후로 네 생각에 취해 있는데 아마 너는 나의 이런 마음을 알까. 핑계로만 생각했는데 사랑의 두려움이 커지네. 커져가고 있는 내 맘도 모른 척 고만 있네. 넌 나의 십분의 일이라도 생각은 해봤을까? 뒷걸음치는 나의 이 맘을 이해하기는 할까? 나보다 내가 널 생각한 걸 넌 알 수는 있을까? 음, 후후, 후. 음, 어차피 넘어오지 않을 거면 그냥 모른 척 지나갈래. 그만 날 어지럽게 만들고. 나 이거 쓸 수 있을 것 같아.
예.
원테이크.
예. 아니 근데 아침이라서 뭔가 그 갈리는 듯한 소리가 더 좋은데?
그래?
응, 뭔가 이 곡이랑 지금 더 잘 어울렸어.
제가 평생 평생 이런 라이브를 올려본 적이 없는 것 같기도 한데 쑥스러운데 오늘 감독님이 다 편집도 해주신대요.
<laughs> 그냥 그대로 잘라서 올릴 것 같아.
우리 감독님이랑 저희 친구랑 맨날 저희 집에 놀러 오는데 저는 여기서 혼자 이렇게 놀고 있고 자기들끼리 수다 떨고 있고 <laughs> 귀 기울여 듣지도 않아요. <laughs> 그런 모임입니다.
호그와트라고.
아, 호그와트 밝혀도 되는 겁니까?
아니 뭐 이름만 밝히죠. 이름 정도만.
아, 네. 그 뭐, 네, 교장님이랑 이제 뭐 선생님들 있고요.
멤버는 밝히지 마시고.
신입생도 있고 한데 제목은 호그와트, 이름은 호그와트.
아니 지금 노래 이렇게 너무 잘 끝내놓고 너무 <laughs> 산통 깨시는 거 아니에요?
아, 원래 그런 거 아닙니까?
뒤에 잘라낼 수도 있을 것 같아.
빰 삐다디단 따드데 빰.
감독 말을.